주간까지 잘 못했다 할지라도 이번 주간에는 어, 큐티를 어, 한번 음, 빠짐없이 한번 해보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저거 저거 시켜드려요, 저 시계.
어, 자, 목사님 나오셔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우해야 나옵니다. 우해야.
자, 우와!
와, 와 해야 된다. 와, 아.
자, 박석홍 목사님이 나오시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박석홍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하면 와! 하는 거야, 알겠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박석홍 목사님이 나오시겠습니다.
시작. 아, 사인이 안 맞네, 사모님.
타이밍 안 맞아. 왜 그러세요?
다시, 다시. 다시, 사모님.
자, 박석홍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와. Hello, everybody. Uh, this is Sunday worship time. Let us open the Bible. 예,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예, 이십, 일 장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자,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빌골살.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왜 하늘이 파란하냐고 파장 때문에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 시작. 삼백이십오 쪽.
빌골살. 빌골살.
삼백이십오 쪽.
알아요, 몰라요.
음, 삼백이십, 여기. 자,
아,
삼백, 삼백이십오 페이지.
Welcome, welcome. 호림, 지민, 지연이 welcome.
아, 네. 안녕. 지연이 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일 장 이십팔 절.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
아, 태성이자 읽어봐봐.
일 장 이십칠 절.
시작. 시작.
시작,
네? 우리가 일 장 이십팔 절.
시작.
아, 이십칠 절부터. 아, 오케이. 자, 시작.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예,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할 말씀은 학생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자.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학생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자. 예, 학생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자 이겁니다. 그래 어떤 학생이 그래요. 나는 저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못 가고 아, 교회 끊었어요. 어? 야, 네가 학원을 끊듯이 교회를 끊어? 아, 너희들에게는 가능하겠다. 그러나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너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끊으면 안 돼. 너 지옥 가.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다시 그리스도를 전해요. 우리는 학원을 끊듯 교회를 끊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학원은 끊을 수 있지만 또 교회를 끊을 수 있지만 예수님을 끊으면 안 됩니다.
아멘.
그래서 어제도 청석공원에서 학생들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요. 나도 전에 교회 다니가 지금 안 다녀요. 그래, 네가 교회 다니고 안 다니고 중요한 게 아니다. 네 마음속에, 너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된다.
아멘.
그래요? 그럼 따라해. 예수님, 나 다 따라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친구들 따라합니다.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 예수님을 내 마음에 주인으로 모십니다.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 예수님을 내 마음에 주인으로 모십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될 이유는요, 나신교 신자들이 많아서 그래요. 누구가 많다고요? 예, 이 자리에도 나신교 신자가 한 명 있었어요. 그런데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네, 나신교 신자가 박수를 안 해요. 이제 나신교를 버렸는가 봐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다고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할렐루야. 그 친구가 말입니다. 우리가 청석공원에서 햄버거를 막 먹고 있는데, 나 이제 예수님 믿을래요. 나 이제 예수님 믿을래요. 그런데 믿을 뿐만 아니라 햄버거 데이 올 뿐만 아니라 주일 아침까지 찾아왔습니다. 할렐루야. 친구들에게 야, 맛있는 거 준다고 하면서 친구들까지 데려왔습니다. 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 우리 친구들에게 맛있는 것도 먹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더 소원은요, 우리 친구들은 뭐예요? 예를 들면 핫도그, 떡볶이, 아니면 또 뭐요? 피자, 아니면 뭐, 그 다음에 뭐? 아, 그 다음 코스 치킨이지.
햄버거.
예, 이런 거, 햄버거 뭐 이런 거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를 주시고 살을 주는 거는 햄버거가 요만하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살을 찢은 것은 이만한 하나님의 은혜야.
그래서 햄버거는 먹으면 그 다음 네 시간 후면 난 배고프더라고. 어제 저녁에 또 배고파. 밥을 먹어야 돼. 그러나 예수님 말씀했어요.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배고프지 아니하니라. 우리 다 같이 한번 합시다. 배고프지 아니하는 영원한 양식을 나에게 주세요. 예, 그것이 바로 뭐냐면 이제 내가 나신교 있잖아요. 나신교가 뭔지 가르쳐준 친구가 이 자리에 있어요. 목사님, 그거 나신교 몰라요? 난 모르는데 무슨 신흥종교냐, 뭐 신천지 말고 또 뭐 있냐? 아, 나를 믿는 종교라는 게 나신교예요. 아, 그랬어요. 그러나 나신교 신자였는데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에 나를 위해서 예수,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난 뒤에는 잘 봐요. 이렇게 무릎을 꿇는 거예요. 이제 나는 나신교 신자였어요. 내가 최고였어요. 친구가 뭐라 하면 한 대 맞으면 한 대 때려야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 하는지 아세요? 야, 누가 여기를 한 번 때리면 이쪽으로 돌려대라. 이렇게 해서 예수님 뭐라 했냐면 오히려 이쪽 때리면 이쪽도 돌려대라 했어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내가 나신교 신자였을지라도 나신교 신자가 된 이유가 있어요. 엄마도 안 믿죠. 아빠도 안 믿죠. 제가 학생들에게 전도하다 보니까 어, 어, 예수가 누구예요? 그리스도가 뭐예요? 모르는 친구가 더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학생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학생들을 이 수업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전부 다 이 등에는 이 자기 몸만큼 큰 어, 책가방을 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그랬어요. 나는 너와 같은 나이 때 공부밖에 몰랐다. 그런데 죽고 싶었어. 자살하고 싶었어. 그러나 예수님 믿고 내가 살게 되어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학생들이 이제 눈이 동그래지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요? 그래요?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빼빼로나 초콜릿을 한 가방 가지고 돌아다니며 애들에게 막 빼빼로 돌렸어요. 어느 날, 아, 빼빼로 아저씨 안녕하세요. 초콜릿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제 어느 날 어떤 학생이 제보고 그러더라고요. 분수 아저씨래. 분수 아저씨. 내가 학생들 만날 때마다 김태성 이야기에 묻겠습니다. 이분의 일이 크니 삼분의 일이 크니? 김태성 답해보세요.
이분의 일.
김태성이한테 물었어요. 옆에 있는 사람 가만히 있어요. 이분의 일이 크니 삼분의 일이 크니? 박수 하겠습니다.
삼분의 일이 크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이분의 일이 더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어떤 친구들은 삼분의 일 커요. 어떤 친구는 이분의 일. 그래서 내가 설명했어요. 어제도 말입니다. 청석공원에. 예. <laughs> 어제도 청석공원에 의사가 된다는 초등학교 오 학년 여자 학생이 있었어요.
저요!
보런초, 어, 공개 나가면 안 되는데, 아니, 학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벌써 작년에 만났거든요. 나는 너의 꿈이 뭐냐? 의사예요. 와, 너 공부 잘한 거 없구나. 근데 어제는 확인했어요. 만나서. 이분의 일이 크니 삼분의 일 크니? 옆에 있는 육 학년 언니는 이분의 일 크잖아. 그런데 얘는 아직도 그랬어요. 야, 너 의사 된다 했잖아. 환자의 간을 반을 잘라야 하니 삼분의 일을 잘라야 하니 고민하면 어떻게 하냐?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어요. 아, 내가 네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이제 네가 예수님을 믿고 이제 머리도 똑똑해진다고. 할렐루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큰지 아직은 잘 몰라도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이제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만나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변화됩니다. 할렐루야. 네. 게임에 빠져서 있었던 여러분의 이 머리가 깡통이 되는 머리가 이제 딱 생각나는 거예요. 아하, 내가 친구랑 피자 먹을 때 반 딱 잘라서 반을 먹는 게 많이 먹는가, 세 조각 내서 한 조각씩 먹는 게 누가 더 많이 먹는가?
기억부수 이분의 일이 더 아니.
박수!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여러분이 공부 안 되고요, 게임에 빠져갖고요, 눈이 뻘거해지도록 밤새도록 게임에 빠져들잖아요. 그런 우리 친구들이 이제 여러분의 이 머리가 공부 잘하는 머리가 돼요. 그 다음에 이 마음에는요, 친구가 뭐라 해도 싸가지 없어도 친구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바뀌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안 그러면 여러분 게임에 빠져들고 중학생 되면요, 더 공부가 싫어나가요. 나머지 죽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 어제도 말이에요. 도수초등학교라고 있더라고요. 저기 태촌에. 그 학생들이 열세 명이 청석공원에 왔어요. 그래서 걔들이 막 열세 명이 모여있는 거예요. 걔들한테 내가 햄버거 쏠게 라는 말이 여기까지 튀어나왔어요. 근데 제가 안 했어요. 아, 얘들아, 내가 오늘 미리 준비를 못했다. 너희가 다음에 오면 내가 햄버거를 쏠게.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경안중학생 학생들이 막 그 청석공원의 잔디에 떼굴떼굴 굴러요. 그들에게 유튜브 채널을 실방을 켜서, 야, 너희들이 지금 전 세계 방송에 나온다. 그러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또 한 번 더 굴러. 막 떼굴떼굴 굴러. 아, 우리 학생들은 자유와 기쁨을 이렇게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 믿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전 세계 방송을 했어요. 근데 걔들에게도 햄버거 쏠게라는 말 여기까지 나왔는데 또 바꿨어요. 다음 주에 이 자리에 오면 햄버거 쏘겠다.
그렇게 해서 햄버거를 먹을 수 있는 학생들이 많아졌어요. 어제는 또 탄벌중학교, 아, 초등학교 학생이 여기 농협주유소까지 왔다가 또 그냥 돌아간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햄버거 먹으려고 줄 선 애들이 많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햄버거 먹으려고 햄버거 하나라도, 햄버거 얼마죠? 여러분 알아요?
만 삼천 원.
한 달에 햄버거 값이 백만 원 넘게 들어.
얼, 어, 그래요.
만 삼천 원.
햄버거가 오천칠백 원짜리가 롯데리아, 나 롯데리아 광고하는 게 아니고 제일 싸요. 점심때. 그러나 그 육천 원, 그 다음에 여기 메, 메뉴를 다른 거 고르면 팔천 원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햄버거가 커요. 저는 햄버거를 사주는 이유는 사모님이 설명했지만 햄버거를 사주고서라도 누구를 이야기하려고?
예수님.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햄버거 먹으면 또 배고프지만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운명이 바뀝니다. 할렐루야. 네. 지옥 가야 될 사람이 천국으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속에 중학생 되면 뭐라, 우리 탄벌, 너희들 탄벌 초등학교죠.
네.
탄벌 초등학교 너희 선배들 내가 다 만났어. 근데 걔들이 전부 다 전에는 목사님 그러면 막 떡볶이 떡볶이 사줘요. 그러면 막 쫓아다니는 애들 이제는 관심 없어. 그리고 그 몰려다니는 애들하고 몰려다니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학생들에게 예수님을 전한 이유가 중학생 되면 여러분이 벌써 길거리에서도 벌써 학교 담벼락에서 이런 애들이 더 많아. 이제는 어떤 애들도 있어요. 남자 여자애들 전부 다 손잡고 말이야. 그런 애들이 더 많아. 나쁜 짓을 하고 죄를 짓는 게 더 많아. 이번 주에는요, 경, 여기 경안 사무소 여기 앞에 일진 애들이 몰려 있는 거야. 아까 우리 두, 너희 둘이가 막 싸우는 것처럼 그 둘이가 말이야 장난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이종격 둘이를 막 한 거야. 막 얼굴이 막 뻘개지면서 막 싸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얘들아, 거기에 있는 애들 중에는 육 학년 때부터 만난 애가 있어요. 알아요. 걔가 대장이거든 사실은. 야, 여기 시민들이 있는 공공장소에 이렇게 소란소러냐. 야, 뒷골목 가서 해 라고 했어.
근데 맞았어요?
내가 왜 맞니? 걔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나를 알기 때문에 내가 알잖아. 야, 얘들 그러니까 뭐라 하냐. 내 등에서 의로운 유튜버 박석홍 이렇게 막 나를 놀리더라고. 와, 그래갖고 얼마나 화가 나는지 몰라. 걔들 다 아네. 이걸 왜 말하죠? 학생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는 그래도 착했어요. 중삼 되면 아무도 못 건드려요. 경안동 사무소 거기서 막 소란 피고 경찰이 들락날락해도 또 이 뒷골목 보니까 벌써 경찰이 출동해서 경찰한테 대들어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중삼 되면 경찰하고도 야 나랑 싸워볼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맞았어요.
오직 누구만? 그렇지.
경찰이 왜 맞아?
데이터
아직 너희들 모르지?
종아리
중삼 정도만 되면 경찰이 안 무서워. 이제는 덩치도 크겠다. 태권도도 배웠겠다. 아무것도 무서운 것이 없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경찰을 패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훔치고 돈 뺏고 어디로 갈까요?
감옥. 감옥?
마지막은 어디로 갈까요?
죽어요.
지옥!
지옥으로 가. 벌써, 벌써 중학교 때부터 그것을 경험하면 세상 살 맛이 없어. 지난 작년도에 어떤 엄마가 덩치 이만한 중학생을 데리고 오더라고요. 엄마가 막 울어.
왜요?
그 학생이 벌써 술, 술 먹고 담배 피우고 할 일 다 해보니까
때렸대요?
그래서 엄마 맞았어요?
아니야, 죽고 싶어서. 죽고 싶었어. 죽는 길밖에 없어. 벌써 지을 죄를 다 지어버리면 더 이상 재미가 없어요. 예수님을 안 만나면 우리 학생들이 더 이상 재미가 없어서 게임을 해도 더 이상 때문에 이번 주에도 못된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열네 살짜리 형이 열한 살짜리 동생을 처참하게 죽였대. 어디서 다 본 거예요? 게임에서. 마귀는 여러분들을 죄의 종으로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을 죄의 종으로 끌고 가고 있는 그 사슬을 끊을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다 같이 예수님 해봅시다. 더 크게. 우리 학생들만 더 크게 도와주세요. 예. 안 그러면 마귀가 여러분 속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을 죄를 짓는 죄의 종으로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진짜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사람은 다 자리에서 일어서세요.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야 됩니다.
아, 강, 그건 강제.
일어나라는 거예요?
아, 그게 일어나는 거구나. 그건 강제.
마음문을 활짝 열고 마귀가 여러분들을 벌써 탄벌 초등학교 학생들 내가 많이 만났어요. 여러분들을 죄를 짓게 만들고 여러분들을 나쁜 길로 가게 만드는 길은 넓고 넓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햄버거 데이를 해서 예수님을 전하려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햄버거 때문에 그렇다.
이 시간에 두 손을 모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 내 마음을 엽니다.
내 마음 문을 엽니다. 마귀가 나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예수님 지켜주세요.
마귀가 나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예수님 지켜주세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자리에 오셔서 날마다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자리에 오셔서 날마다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앉으세요. 잘했습니다. 찬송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후렴만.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 다시 한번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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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로운 우리 관우 또 친구들을 하나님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다녔고 복음도 듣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저들 마음속에 왕으로 주인으로 찾아오셔서 저들을 변화시켜 주셔서 많은 학생들에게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예수의 증거를 나타내는 일꾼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이미 복음을 들은 귀한 학생들 가운데 예수님과의 만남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뭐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 마술가잖아.
자, 수고했어요.
끝난 거 아니었어? 아, 진짜.
지연이 왔어?
어?
지연이 왔어?
햄버거는
부를 시간인가?
아, 너무 고파.
밥 먹어서 머리 약간 자른 것 같아.